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십사 강 피노누아 강좌고요. 네, 아, 십사 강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삽입 문제였었고요. 음, 실제로 정답률이 삼십구 퍼센트밖에 안 됐었고 그 당시에 아이들이 시험을 보고 와서 저한테 엄청 많이 질문을 했던 그런 문제예요. 아, 선생님 이거는 어, 왜 답이 이건가요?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고 음, 좀 어려웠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한번 삽입 문제의 코드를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뭐 이거야 제가 항상 하는 말이니까 독해의 기본 원리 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순서 삽입의 코드는 지시사 코드다. 되게 중요한 얘기 했었고, 단수는 단수로 받고 복수는 복수로 받는다. 단, such는 조심하자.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단수지만 형용사로 쓰일 때 복수로 앞에 있는 단수를 다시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독특한 코드가 있다. 연결사는 동사관계가 반대일 때와 아닐 때 역접 대체 그리고 환원 첨가를 구별해서 알아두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자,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순서는 선지를 제거하면 돼. 일단 제거하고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민하면 돼. 그게 우리 지난 시간에 십삼 강 문제 풀 때 풀었던 것이고, 문제는 얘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중요한 게요. 삽입은요, 논리적 비약 유무를 지시사와 연결사의 코드로 따지는 게 중요한데, 자, 주어진 문장 중요합니다. 근데 수능이 요구하는 코드는 주어진 문장보다도 번호가 있고 A와 B라는 문장이 있을 때 넘어갈 때에 논리적 비약이 있는지 없는지를 이 일 번과 이 번의 코드로 네가 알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가 우선적으로 중요한 코드예요. 자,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이게 이번 문제였잖아. 우리 교재로는 삼십 쪽에 있는 문제죠. 자, 얘들아 봐봐. 일 번 넘어가, 이 번 넘어가, 삼 번 넘어가, 사 번 넘어가, 오 번 넘어갔을 때, 오 번 넘어가 있을 때 중요한 거. 너네 이거, 이거 풀었잖아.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예습하고 오시라고. 인강은 여러분이 일단 문제를 풀고 와야 도움이 됩니다. 왜냐? 여러분이 문제를 푸셔야지 내가 어디에서 문제가 있었고 나는 왜 이걸 답으로 했는지 그게 어디서 문제가 있었는가를 충분히 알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풀고 오셔야 되는데, 이게 답이 If sleep is universal even when this potential price 앞문장이 오 번이 답이었잖아요. <clears throat> 이해되십니까? 뭔 얘기인가 하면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거나 이 문제를 푸실 때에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문장이 넘어갈 때 논리적 비약이 느껴지지 않았었어야 돼요. 이해되세요? 자, 중요한 얘기를 할게. 자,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할 텐데 잘 봐. 이 글의 내용도 어렵거든? 근데 이 글이 이걸 생각해봐, 얘들아. 왜?
on the other hand가 나왔을까를 생각해 보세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게 다른 한편으로는 반면에 이런 역접 대체 코드잖아. 얘는 의미상 역접도 되고 대체도 되는데요. 이 글에서는 논리적인 흐름상 대체의 역할을 하는 연결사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해설서에서는 다른 한편으로는 이라고 아마 해설이 돼 있을 거예요. 근데 반면에 라고 해도 저는 나쁘지 않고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왜냐? 이걸 중심으로 이 앞의 내용과 이 뒤의 내용이 분리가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기억나십니까? 제가 순서 삽입 문제할 때 대체 코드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대체는 굉장히 독특한 코드다. 어쨌든 같은 말이다. 봐봐. 나의 사랑은 밖에 있지 않다. 대신에 나의 사랑은 안에 있다. 있지 않다, 있다 동사관계가 반대인데 밖에 있지 않은 것과 안에 있는 건 같은 말이다. 어쨌든 같은 말이다 라고 얘기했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얘네 둘은 이 on the other hand 사이를 두고 어쨌든 같은 말인 건 맞아요. 결국은 잠 좋아요예요. 결국은 잠이 좋아요를 얘기하려고 저걸 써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이건 맞아요. 어, 잠이 좋아요를 이렇게 얘를 가지고 두 가지 파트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파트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줄어든 신진대사 얘기가 나와요. 분명히 줄어든 신진대사 얘기가 나옵니다. 두 번째 줄에 decreased metabolism이 나와요. 맞죠? 근데 얘를 어떻게 보고 있다? 분명히 advantageous, 장점이 된다라는 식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두 번째 줄을 보세요. 우리 삼십 쪽의 두 번째 줄을 보시면 advantageous adaptive state of decreased metabolism 해가지고 분명히 advantageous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장점이 된다고 쓰고 있습니다. 즉, 줄어든 신진대사를 장점이 되는 좋은 긍정적인 의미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잠의 장점 첫 번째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예시가 두 개가 나오고 있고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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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그 다음 두 번째. 왜 잠이 좋을까? 이번엔 다른 방향으로 글을 써보는 거야. 웃긴 건 여기서는 줄어든 신진대사를 일단 나쁘다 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약간 애매했던 거야, 애들 입장에서는. 얘를 나쁘게 보니까 답이 오 번이었던 거야. 자, 이 얘기야. 여기에서 그 얘기를 해. 엄밀히 말하면 네모칸의 decreased responsiveness to the environment와 우리 주어진 지문의 두 번째 줄에 decreased metabolism은 같은 말 다른 표현이야. 아니, 신진대사가 줄어든 것이나 환경에 대한 반응성이 줄어든 것이나 다 같은 말이잖아. 왜? 잠을 자면 내가 움직일 수 있어? 못 움직여? 못 움직이거든.
그러니까 반응성이 줄어든 거 맞거든. 근데 반응성이 줄어들었음에도 여기서 좋은 이유는 그만큼 내가 pressing한 활동이 없어졌을 때 그냥 그때 자버리면 되니까 그런 점에서는 좋다는 의미로 여기에서 첫 번째 장점을 얘기를 한 거고, 문제는 어쨌든 반응성이 줄었으니까 내가 자고 있을 때 누가 나를 죽이거나 툭 치면은 문제가 생기는 건 맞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이 보편적이라면 이게 이런 내용이었다고. 이 두 번째 부분이. 그냥 쉬는 것보다 잠을 자는 게 뭔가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있으니까 이런 줄어든 신진대사라는 프라이스, 대가를 치르면서도 잠이 보편적인가 봐. 이런 내용이었다고요. 근데 자, 솔직히 얘기할게. 나는 선생님이잖아. 그러니까 이 글의 내용을 이렇게 요약은 해줘야 돼. 그래서 이걸 썼고 이런 내용이야를 내가 얘기를 해줘야 니들이 통시적으로 이 글을 볼 수 있는 안목이 생기잖아. 자, 일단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잘 들어봐. 줄어든 신진대사가 나쁜데도 그 대신에 그 대신에 그 대신에 깨어있는 상태가 못 해주는 걸 해주니까 잠이 보편적이 돼버린 거야. 이런데도 잠이 보편적이라면 이런 내용이 나오잖아. 맞지? 그래서 그런 내용이었어. 줄어든 신진대사가 나쁜, 나빠, 나쁜데, 나쁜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잠이 보편적이라면 그 대신 깨어있는 상태가 못 해주는 것을 무엇이, 무엇이, 그렇지. 잠이 해준단 말이야. 잠이 대신 해주니까, 그러니까 이 대신이 이 대신인 거지. 얘가 어떻게 됐다? 유니버설, 보편적이 됐다는 내용이 분명히 나와요. 이런 내용이었던 거죠. 그래서 여기는 분명히 잠의 장점 두 번째야. 이렇게 정리가 돼. 이해됐니? 결국은 잠 좋아요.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글이 전개가 된 거거든. 왜냐하면 제가 이 얘기를 해주는 이유가 애들이 해설을 보고 해석을 봐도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인가요? 라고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통시적으로는 이런 내용이야. 자, 근데 중요한 건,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첫 번째, 답 이거라 얘기해줬고, 두 번째, 이런 내용이라고 얘기해줬고, 자, 마지막 세 번째, 이게 더 중요해. 과연 니들이, 니들이, 이제 이건 스킬적인 문제야. 니들이 시험장에서 이 분 삼십 초나 길게는 삼 분 안에 글의 내용을 이렇게 다 이해를 하고 풀 수 있는 게 쉬웠을까요? 어, 쉽지 않습니다. 그땐 우리가 배운 순서 삽입의 코드를 써야 돼요. 자, 분명히 얘기했죠. 순삽은 이미 글의 주제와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형태 맞추기, 퍼즐 맞추기다. 지시사 연결사를 가지고 여기가 비니까 얘가 여기에 들어가야 돼 를 묻는 게 수능적 코드고, 글을 읽는 건 당연한 것이고, 논리적 비약이 있는가 없는가를 따져서 형태를 맞추는 게 순서 삽입의 코드다라고 누누이 얘기했죠. 그럼 잘 봐.
제 누누이 얘기지. 제발 뭐 좀 보라고. 지시사. This 뭐야? This. This. 끝났어요. This가 보여야 돼. 뭔 얘기야? 앞에 even이 있어. 자, 접속사, 연결사, 지시사 코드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줄게, 순삽에서. 여러분, even은 양보, 역접의 코드죠. 아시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even if나 even이나 같아요. 그럼 잘 봐요. 만약 잠이 보편적이라면 비록 이러한 잠재적인 대가나 가격이 지불돼야 하는 상황에서조차도 잠이 보편적이라면. 그럼 잘 봐. even을 사이에 두고 앞에서는 잠이 보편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럼 봐봐. 얘는 양보 역접의 코드의 접속사 연결사 역할을 하는 애잖아. 그러면 여기에는 동사 관계가 분명히 보편적이지 않아요였겠지. 우리 배웠잖아. 맞잖아. 논리적 구조상 이 앞은 분명히 보편적이래. If sleep is universal 딱 나오잖아. 그러면 논리적 코드상 even 뒤는 보편적이지 않아요와 같은 말 다른 표현일 거 아니야. 결론. 이 when this potential price must be paid는 보편적이지 않아요와 같은 말 다른 표현이었던 문장이라고 분명히. 근데 중요한 게 있어. 뭐가 중요해져? 그렇지. 이거를 this로 받았다는 거야. 이러한 잠재적인 price, 가격, 대가. 끝. 그러면 this로 받았다는 얘기는 잘 들어. 잘 들어. 만약에, 만약에 오 번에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고 사 번 문장 다음에 곧바로 오 번 문장이 smooth하게 연결되는 구조가 맞았더라면, 다시 오 번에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고 사 번 문장 다음에 곧바로 오 번 문장이 이어지는 구조가 맞는 문장이었다면 사 번 문장에 사 번 문장에 보편적이지 않단 내용이 있었어야 돼. 그래야지 this로 받지. 왜? this는 앞에 있는 문장이나 단수명사를 받는 지시대명사잖아. 아니야? 근데 니들 사 번 눈 씻고 찾아봐봐. 사 번 눈 씻고 찾아봐봐. 보편적이지 않아요 란 내용이 있어, 없어? Never. 절대 없어요. 논리적 비약이 생기죠. 여기가 답인 거야. 그리고 확인해보아라. 넣어서 확인해봐서 맞으면 거기가 답이다. 그게 수능적 코드다. 확인해봤어. This. 그러면 이때 this는 뭐 해야 돼? 사 번 문장의 내용이 알고 보니 잠이 보편적이다라는 내용이었잖아. 이러한 잠의 보편성은 특히 진실이야. 왜? 잠의 한 가지 면이 환경에 대한 감소된 반응성이거든. 끝. 아, 이 환경에 대한 감소된 반응성이 여기에서 뭘로 보이면 끝나는 거야? 이 잠재적인 대가로 보이면 끝나는 거야. 끝. 왜? 저게 원래는 나쁜 거거든.
근데 답을 찾고 아는 거야. 아, 이게 on the other hand 뒤에서는 이 연결사 뒤에서는 나쁜 것으로 쓰이고 있구나를 답을 찾고 아는 거야. 왜? 분명히 오 번이 논리적 비약이 있으니까. 이렇게 읽혔어야 돼요. 봐봐. 문제는 어떻게 풀었어야 돼? 이렇게 푸는 게 맞아. 우리 배운 바대로 한 거야. 어? 양보 역접의 코드네? 여기 보편적이지 않아요. 그럼 이때 this potential price는 보편적이지 않은 거와 같은 말 다른 표현이야. 그러면 사 번에 보편적이지 않아요라는 내용이 있었어야 돼. 근데 사 번 없거든? 논리적 비약이 있네. 넣어봤어. 오 번이네. 이렇게 푸는 거야. 이게 맞고 지금 우리는 기출을 분석하는 것이니까 거꾸로 하는 거지. 이걸 어떻게 보고 있었구나. 사실은 좋은 게 아닌 걸로 보고 있었는데 이런 걸 치러가면서까지 잠이 보편적이라면 얘가 뭔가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보편적이겠지라고 해석이 됐어야 됩니다라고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죠. 끝. 이거예요. 이거야. 됐니? 자, 그럼 이제 우린 뭐 해야 돼? 독해를 해봐야지. 그럼 더 중요한 건 이거다. 나는 기출을 분석해야 돼. 왜? 여러분은 이 문제 수능에서 안 봐. 안 나오잖아. 새로운 게 나오잖아. 그러면 일, 이, 삼, 사를 한 친구들은 왜 틀렸는가를 고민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일, 이, 삼, 사가 아무런 논리적 비약이 없는데 왜 여기에 손이 가냐고. 그러니까 지금부터 독해를 하면서 비약이 없음을 제대로 해석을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이제 하는 거야. 자, 답을 넣어서 해석을 해볼게요. 저희 삼십일 쪽입니다. 자, 삼십일 쪽에 쪼개놓은 문장 가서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The role that sleep plays in evolution is still under study. 자, 잠이 진화에서 하는 역할은 여전히 연구 중에 있대요. 자, 그 다음 일 번 갑니다. 한 가지 가능성. 그러면 이 한 가지 가능성은 어떤 가능성이어야 돼? 그치? 잠의 역할의 가능성이겠지. 당연한 거 아닌가? 저 문장에서 내려온 거잖아. 잠의 역할의 가능성 중에 첫 번째 가능성은, 근데 나오니까 일 번은 아무 문제가 없었죠. 바로 it, it은 잠이겠죠. sleep, 잠이라는 것이 분명히 장점이 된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장점이 되는 adaptive state of decreased metabolism <coughs> for an animal when there are no more pressing activities. 이게 중요해. <coughs> 봐봐. 이게 중요하거든. 잘 봐봐. 자, 잠의 역할의 가능성 중 첫 번째 가능성은 바로 that 이하인데 잠이라는 것이 장점이 되는 적응적인 상태의 어떤 감소된 신진대사로 볼 수 있다는 거야. 동물에게 있어서 언제? 자, pressing, pressing, pressing이야.
압박을 가하는 행동이 더 이상 없을 때 어떤 그 압박이 가하는 상황이 사라지는 순간에 신진대사를 낮춰주는 장점이 되는 역할을 한다라는 첫 번째 가능성이 있대. 그러면 그 다음엔 어떤 예시가 나와야 돼? Pressing의 예시가 나와야 돼. 근데 첫 번째 pressing의 예시가 얘였던 거고. 맞아요? 두 번째 pressing에 대한 예시가 얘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때 this와 it은 같은 놈이에요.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 자, 이번 문장 갑니다. This. 그럼 봐봐. This 그랬어. 그러면 항상 받아서 해석하자. 그럼 이때 this는 뭐야? Pressing, 압박을 가하는 상황이 없을 때 신진대사가 감소된 예시가 seems true for deeper states of inactivity, 이러한 무활동의 더 깊은 상태에서 진실인 것처럼 보여요. 뭐와 같은 활동? Hibernation, 겨울잠 동면이죠. During the winter, 겨울 기간 동안의 겨울잠과 같은 무활동의 상태에서 진실인 것처럼 보여요. 근데 이 겨울은 어떤 때야? There are few food supplies. Few니까 부정이잖아. 어, 음식 공급도 거의 없고. 그래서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는데 높은 metabolic 신진대사적인 비용이 들어갈 수 있는, 그렇죠. 그런 때, 그렇죠. 그런 때인 겨울 기간 동안에는 굉장히 이것이 무활동의 상태에서는 이러한 것이 advantageous로 보인다라는 것이 진실인 것처럼 보인대. 뭔 얘기야? 이렇게 이해를 했으면 돼. 여기서 중요한 거. 압박을 가하는 상황이 뭘로 보이면 끝나요? 그렇죠. 더 이상 음식 공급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게 압박이 사라진 거죠. 이거잖아. 맞잖아. 이제 음식이 없어. 음식이 없으니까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는 게 높은 비용이 들어가니까 이때는 음식이 없으니까 그냥 자버리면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야? 음식을 찾을 필요가 사라졌지. 이게 뭐랑 같은 거야? Pressing한 상황이 없어진 거와 같은 말 다른 표현이잖아. 근데 그 다음 잘 봐. 애들이 이것도 잘 이해를 못해. It, this. 그럼 이거에 대한 예시가 계속 나오면 맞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번 아무 문제 없고 삼 번 아무 문제 없거든. 봐봐. 삼 번 해볼게. It. 그러한 압박을 가하는 상황이 없을 때 신진대사를 낮추는 두 번째 예시는 또 어디에서 진실인 것 같아? 날마다의 상황에서 또한 진실인 것 같은 게 예를 드는 거야. 어두워진 다음에 포식자를 피하고자 하는 먹잇감이 되는 종에게서도 진실인 것 같대요. 자, 잘 봐요. 얘 입장에서 생각하면 끝나. 어두워진 다음에 포식자를 피해. 왜? 어두워진 다음에 포식자도 잠을 자겠지. 그러니까 그 이후에 피식자가 피할 거 아니야. 왜? 포식자 입장에서도 어두워지면 음식을 찾을 필요가 있어, 없어? 아, 없거든. <laughs> 이거야.
그러면 포식자 입장에서도 압박을 가하는 상황이 없어진 거지. 이제 음식을 찾을 필요가 없으니까. 나 음식을 찾아야 돼라는 게 포식자에겐 되게 압박을 주는 상황이었을 거 아니야. 근데 어두워졌어. 아, 찾을 필요가 없어졌네. Pressing이 없어졌네. 그러니까 얘 잘 거 아니야. 얘가 자는 거 아니까 그 이후에 어두워진 다음에 얘가 자는 거 알고 얘들이 피하려고 할 거 아니야. 얘들을 그때 틈을 타서. 그 얘기야. 결론. 같은 예시예요. 근데 첫 번째 예시 그리고 얘는 두 번째 예시였던 거죠. Pressing한 상황이 없어진, 음식을 찾을 필요가 없어진 첫 번째 예시, pressing한 상황이 없어진, 음식을 찾을 필요가 없어진 두 번째 예시. 끝. Pressing, pressing, pressing 딱 이어지잖아. 여기까지 아무 문제가 없었어. 그러고 나서 이제 방향성이 바뀌어. 이제 다른 얘기를 하는 거야. 두 번째 잠의 장점이 나오는 거지. 한편 다른 한편으로는 반면에, 자, 이 문장 잘 봐야 돼요. The apparent universality, 보편성이라고 나오죠. 명확한 보편성, 잠의 보편성. 즉 이러한 관찰 내용에 가지고 and로 엮으면서 이 보편성을 관찰이라고 다시 한번 명명하는 거죠. 어떤 관찰? 이게요. <laughs> 고래목이란 뜻인데 저는 눈을 의심했던 게 여러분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포유동물은 별표로 줬잖아요. 얘는 안 줬다? 평가원이 실수한 걸까요? 이걸 줘야지. <laughs> 그치? 모르겠어. 어쨌든. 자, that 이하의 관찰 내용이 바로 보편성인데 어떤 내용이냐 하면 고래목과 같은 포유동물들. 근데 얘들은 이, 이 부분이야. 한 번에 두뇌의 한쪽 면에, 최소한 한 번에 두뇌의 한쪽 면에다가 잠을 보존할 수 있는 어떤 복합적인 그런 높은 기제를 발달시켜 왔다라는 그 관찰 내용이 뭘 제시해 준다? 아, 잠이 additionally 추가적으로 유기체에게 뭔가 vital 중요한 서비스를 제공해 주나 보다라는 사실을 제시하는 역할을 한대. 자, 읽었어. 그래서 보편적이지 않아요란 내용 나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보편적이에요만 나와. 이게 중요했다고. 네가 글을 읽었으면. 그러니까 그 다음 넣는 거야. 이것은. 자, 보편성은 특히 진실이야. 왜? 잠의 한 가지 면이 환경에 대한 감소된 반응성이거든. 즉, 아, 이 감소된 반응성을 뭐다? 어딨냐? 어. 이것을 여기서 뭐라고 표현했구나? 그렇지. This potential price라고 표시를 했구나. 이게 되게 중요했다라는 거야. This 때문에. 끝.
만약 잠이, 그리고 even 진짜 중요했죠. 양보 역접의 코드. 심지어 이러한 잠재적인 대가 가치인, 대가 가격 대가인 어떤 감소된 반응성이라는 대가를 치르면서까지도 잠이 보편적이라면 그 의미는 바로 잠이라는 것이 중요한 기능을 갖고 있구나. 어떤 기능? Quiet wake resting. 즉, quiet, 조용하고 깨어있는 휴식, 단순한 이런 잠을 자지 않고 그냥 단순하게 그냥 잠 안 자고 조용하고 깨어있는 상태로 휴식을 하는 것에 의해서만 으로는 획득될 수 없는 뭔가 중요한 기능을 갖고 있으니까 보편적이겠지라는 설을 제시해 준다라는 거죠. 끝! 이거예요. 아우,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제가 아까 얘기했어. 시험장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야? even과 this. 연결사, 접속사 역할을 하는 이 단어와 지시사의 콜라보가 굉장히 중요했다. 그게 바로 뭐다? 순삽의 코드라는 거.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십사 강도 끝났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전 다음 십오 강 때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